안녕하세요, 온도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해외에 있는 Fiverr라는 사이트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이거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프리랜서랑 아니면 혹은 이제 소규모 외주 업체랑 어떤 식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업무를 할지 저희 크런치 프라이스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Fiverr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뉴욕 증시에 이제 상장도 했고요. Fiverr의 이제 웹사이트를 보면은 거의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업무들이 굉장히 잘 categorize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본인이 뭐 로고를 만든다라든지 아니면 뭐 웹사이트를 만든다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조그만한 그 일들을 대표님이 창업하시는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시면은 돈도 세이브하고 그 다음에 시간도 좀 세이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Fiverr 사이트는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사용했었던 Fiverr work들을 보면은 지금까지 지금도 하고 있는 게 있고 한 40개 정도가 있었는데요. 저희는 이제 뭐 작게는 이제 뭐 엑셀 작업하는 거 또 이제 저희들이 여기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보통 이제 한 번 할 때 뭐 7불, 뭐 30불 뭐 이렇게 되고, 디자인 작업도 하고 있고요. 뭐 로고 작업도 저희들이 진행을 했었던 적이 있고, 디자인 작업할 때 필요했었던 뭐 안드로이드 앱 스크린 만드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해외 쪽에 저희가 프레스 릴리즈 했었을 때 사용하던 것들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저희가 냈었었던 가격인데요. 이게 실제로 100불을 넘는 거는 사실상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활용을 하면 좀 돈을 많이 좀 세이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래서 우선은 이런 것들을 먼저 하기 전에 이제 만드셔야 될 게 첫 번째로는 업무 지시서가 있어야 돼요. 프리랜서 분들이라든지 외주업체 분들은 이제 다수의 클라이언트를 두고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게 이거다라고 명확하게 업무를 말씀을 해주시지 않으면 이 프리랜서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업체분들이 정확하게 업무를 진행해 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작업 지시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우선은 저희들이 작업 지시서를 만들 때는 보통 이제 구글 슬라이드로 만들고요. 되게 간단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파이널 프로덕트는 뭐 이런 것들이 있다. 그거를 하려면은 이러이러이러한 스텝들로 당신께서 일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이거 같은 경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아마존에서 어떠한 특정 상품을 검색을 했었을 때에 특정 상품 리스팅을 할 수 있는 엑셀 파일을 만들어 주세요 였었어요. 그래서 아마존 웹사이트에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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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정보들을 이 엑셀 파일에 여기 여기 여기에 넣어 주세요 라고 이제 업무 지시서를 만들었던 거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결과값이 명확하고 업무하는 방법이 명확하면은 프리랜서 분들이나 업체분들이 커뮤니케이션 할 때 이제 혼돈할 여지가 전혀 없는 거죠. 프리랜서 분들이 이제 궁금한 부분들은 그러면은 이 너가 얘기한 이 스텝 ABC가 내가 생각한 스텝 ABC가 맞는지만 이제 확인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확한 작업 지시서가 있는 것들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두 번째로는 프리랜서를 찾을 때에 어느 정도의 그 타겟 데이트와 그 버짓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며칠까지 이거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보통 이제 물어봐요, Fiverr 쪽에서. 그러면은 너 얼마 정도 생각하냐. 근데 사실상 Fiverr는 이제 가격들이 좀 어느 정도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 가격으로 움직일 수 있을지 없을지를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하나를 아까 말씀드렸었던 그 아마존 저희가 작업을 했었던 거, 그 업체 프리랜서였었던 걸로 저희가 기억을 하는데, 이 프리랜서랑 커뮤니케이션 했었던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들이 맨 처음에 연락을 했었을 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연락을 했었었죠. 뭐 나는 한국에서 이거 여기 크런치 프라이스에서 일하는 누군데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다라고 해서 이제 구글 슬라이드 링크를 보내주고 너 이거 할 수 있는지 한번 봐줄래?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친구가 이거를 보고 할 수 있다 없다를 알려줘요. 그리고 이제 물어보죠. 너 버짓이 어떻게 되냐? 너 예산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얘가 보통 이 프리랜서분 같은 경우는 업무의 가격대가 요렇게 써 있었어요. 아마 이때는 15불짜리가 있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안에 15불짜리로 하는 건 어떠냐 라고 했더니 얘가 이제 25불로 하면 자기는 페어 프라이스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근데 사실 이때 저희들이 이 Fiverr 프리랜서한테 업무를 요청을 할 때 저희가 이 한 명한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보통 한 5명에서 10명 정도한테 똑같은 메시지를 뿌려요. 그래서 이제 결과값들이 오는 거를 보고 저희들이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몇 번 좀 진행을 해보고 진행을 하는데, 이미 저희들이 받았었던 가격 중에서 25불이 제일 쌌었던 걸로 저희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25불이면은 굉장히 좋았었던 가격으로 생각하고 Let me check with my boss라고 얘기를 저희가 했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바로 오케이를 하면은 이미 기존에 진행했었던 커뮤니케이션이 끝나지 않으니까 혹시라도 더 좋은 딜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내가 그러면은 보스한테 얘기해보고 다시 알려줄게 라고 얘기해놓고 잠깐 홀드를 걸어놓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모든 커뮤니케이션 다 끝난 다음에 그러면은 25불에 하고 그 하루 만에 끝내줄 수 있냐, 그래서 yes라고 이제 이 친구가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친구랑 작업을 했었었던 거고, 이렇게 작업이 진행을 하게 되면 뭐 예시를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 오더 페이지가 생겨요. 이건 이제 다른 건데, 그래서 오더 페이지가 생기면은 이제 여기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이어나가면 되십니다. 보통 이제 업무를 진행할 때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방법론들을 이제 한국에 있는 다른 분들을 통해서 지켜보니까 갑과 을의 관계로 놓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내가 너한테 돈을 주는 갑의 위치니까 나는 너한테 세게 얘기하겠어. 나는 너를 어떻게든 깎아서 내가 원하는 걸 쟁취하겠어. 이런 마인드로 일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저희는 사실상 그분들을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한번 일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두 번, 세 번 일하시는 프리랜서 분들도 저희는 꽤 풀을 잘 확보를 해놓는 상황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가끔씩 일하는 이제 인도 개발 회사가 있는데 이제 좀 한 두세 번 같이 일을 하니까 좀 친해져갖고 개인적으로 좀 개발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그냥 이제 메시지 보내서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작업 지시서 없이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는 정확한 작업 지시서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 예산이 이 정도고 내가 생각하는 타겟 데이트는 이거다라고 좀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고, 세 번째로는 좀 파트너십이 유지가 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을 진행을 하는 것이 나중에 이제 본인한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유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희는 Fiverr 굉장히 좀 자주 사용을 하고 있는 편이고요. 굉장히 저렴하기도 하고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다음번 영상에서는 업워크라는 거를 저희들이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Fiverr랑 방식이 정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Fiverr 같은 경우는 프리랜서 분들이 내 재능이 이 정도의 내가 재능이 할 수 있는 게 이건 거고 이거의 가격은 뭐 얼마입니다 라고 딱딱딱 정해놔요. 그냥 쇼핑하듯이 사면 되는 건데, 업워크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프로젝트 단위로 좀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작업 지시서가 좀 이제 길다 그러면은 내가 이 작업 지시서에 뭐 이러한 종류의 전문가가 필요한데 이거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디자인 작업이라고 치면 디자인 관련된 작업 지시서를 쭉 만들고 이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저희들이 이제 초대장을 이제 보내는 거죠. 그러면 invitation을 받은 뭐 개인이나 회사가 이쪽에 다시 이제 비딩을 보내줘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이 가격에 해줄게, 이런 식으로 오기 때문에 Fiverr와 했었던 방식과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한번 업워크를 저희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Fiverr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모르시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들이 아까 영상에도 보여드렸었던 이 작업 지시서는 저희가 링크를 여기다가 넣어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링크에서 요거 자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끝!